천오백구십이 년 오월 이십오일 안개 속 묘책, 동래성을 지킨 붉은 조복. 천오백구십이 년 오월 이십오일 새벽, 아직 어둠이 내려앉은 동네 들판 위로 멀리 포성이 울려 퍼졌습니다. 첫날 오전 부산진이 함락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온 가운데 동래 부사 송상현 선생은 성벽 주위에 심어둔 소나무 숲으로 포위망을 가리며 끝까지 버틸 결의를 다졌습니다. 바람에 흔들리는 나무들 사이로 홀로 붉은 호롱불을 들고 성문 앞에 서 있던 그의 모습은 마치 민초들의 마지막 희망처럼 보였습니다. 왜군 기병대는 황령산 자락을 넘어 오전 십 시경 동래성을 포위하였고 세 갈래로 나뉘어 황령산 기슭 서편대로 남문 인생문을 노렸습니다. 그들은 싸우려면 싸우고 아니면 길을 내어달라는 패목을 내걸었으나 송상현 선생은 붓으로 전사하기는 쉬우나 길을 내주기는 어렵다고 써붙였습니다. 성 안에서는 백성과 수비대가 합심해 한동안 적의 돌격을 막아냈습니다. 하지만 경상 좌도병 마절도사 이각 장군이 이끄는 증원군은 성문 밖에서 더 이상 버티기 어렵다며 철수를 주장하며 밀양으로 떠나버렸습니다. 동래군수 조영규는 전투 전날 어머니에게 마지막 인사를 전한 뒤 양산으로 돌아갔으나 다시 달려와 무너진 동문의 틈새를 보고 돌진하다 전사했습니다. 이 두 배신과 희생은 성안의 결의를 흔들어 놓았습니다. 성벽 아래 오래된 우물 및 터널이 발견되었으나 좁은 통로라 군수 보급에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왜군은 그 사실을 알고 터널 입구를 봉쇄한 뒤 인생문의 화포와 화살을 집중시켜 방어선을 뚫었습니다. 무너진 문턱 위로 쏟아진 적병 사이로 송상현 선생은 붉은 조복으로 갈아입고 허리에 두른 족자에 부모님께 바칠 시 한 수를 써내려갔습니다. 칠흑 같은 전장 속에서 붉은 마음만은 사라지지 않네. 성이 무너져 내리는 와중에도 그는 한치의 망설임 없이 칼을 들고 돌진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많은 적병에 둘러싸여 그는 성문 밖 돌계단에서 칼날을 향해 쓰러졌습니다. 그 순간 그의 붉은 조복 밖으로 성벽 아래 숲이 눈부시게 흔들렸습니다. 동래성이 함락된 소식을 들은 일본군은 카토 기요마사, 구로다 나가마사 등과 합류해 대구, 상주, 김해, 밀양, 성주, 충주까지 파죽지세로 진격했습니다. 송상현 선생이 이 시간을 견뎌낸 동래 전투는 조선 방어선의 마지막 보루이자 경상도 전역을 지탱하던 희망의 끈이었습니다. 송상현 선생의 묘책인 숲속 함정, 약속된 연합의 배신, 인생문 집중 공략의 반전, 붉은 조복의 헌시, 그리고 동래성 함락 직후 경상도 전역의 파멸까지 천오백구십이 년 오월 이십오일 부산진 전투에 이어 임진왜란 두 번째 전투의 동래성 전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